와, 이런 본격적인 차는 처음이라.
진짜.
이게 체리인 것 같다, 그치?
응. 체리랑 쇼콜라.
응. 이 향이 진짜 좋아. 그러니까 진하지 않아, 향이. 근데 은은한 게
맞아.
좋은.
음, 되게,
음. 또는 또 먹을 수 있는 거잖아.
응.
이렇게 장미가 이렇게 있습니다.
초콜릿 같다. 음, 이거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되게 쫀득쫀득한데.
진짜?
응, 되게 쫀득쫀득.
이거 먹어. 음, 음, 초콜릿.
초콜릿이지.
<laughs> 뜨거워.
음, 안 뜨거운데? 어, 되게 향이 너무 좋은데? 어, 근데 여기 너무 껴.
우리가
이렇게 잡아야 되나 봐, 그냥. 아, 이렇게 하는 거야. 내가 뭐,
건배.
되게 괜찮지?
음, 어, 어, 되게 좋은데, 향이.
향이 되게 좋지?
안 진한데, 그러니까 여기 특징이 안 진한데 은은하게 향이 좋다.
향이, 응.
이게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어떻게 먹어야 돼? 칼로 잘라야 돼?
아, 그래 볼까?
음, 그치. 칼로 잘라질라나?
오, 잘 자르는데.
잘라지긴 지는데.
오, 진짜 잘 잘랐는데?
이거 바삭바삭하다.
어, 그래, 맛있다 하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과연 인생 까눌레일 것인지.
속은 촉촉하고.
음.
그러니까 끝까지 바삭이네.
근데 이게 바삭한데, 바삭한데 되게 딱딱하진 않아.
음,
바삭한데 딱딱하진 않아. 완전 까눌레 맛집입니다. 딱딱한 거 싫어하는데 그냥 바삭하기만 하지 딱딱하지 않고 속은 완전 촉촉. 왜 사람들이 까눌레 맛있다는지 알겠음.
원.
와, 너무 좋은 시간이었다. 맛있어서 포장까지 해갑니다.
몽블랑.
너무 예쁘다, 그치?
음, 그니까. 벽돌집 같다, 맞지?
음, 진짜.
크리스마스 같다, 크리스마스.
음, 여기 이렇게 뭔가 비스킷 같은 게 밑에 있다.
응.
신기하게 마치 다른 몽블랑과 다르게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머랭인가?
음, 그렇, 어, 위에는?
위에는 머랭.
음, 음, 어, 약간 그런 것 같아.
위에는 머랭이.
우리가 아는, 우리가 몽블랑 하면 치과 맛이 났잖아.
응.
그런 치과 맛이 지금까지는 안 나.
여기 위에가 머랭인 것 같고, 그치?
그치, 여기 뭘, 아, 맞네. 머랭이 맞네.
여기가 머랭이고.
아니, 내가 이렇게 해봤는데 그대가 더 잘하네.
이 단면도 너무 예쁘다. 집 모양 같아, 집 모양.
진짜. 아, 밤크림에 대한 편견을 깨줬다.
음, 그래.
치과 맛이라는. 와, 이 조합이 진짜 맛있네요.
너무 맛있는데?
그냥 몽블랑이 아니고요.
음,
와, 색다른 몽블랑이에요. 어, 이 유자향이 너무 좋다.
진짜.
여기가 향을 진짜 잘한다.
음, 진짜 꼭 추천.
네, 여기 풍미가 너무 좋네요.
몽블랑 완전 추천.
네, 계절별로 다른 게 있다고 하니까 계절마다 가야겠어.
맞아,
너무 행복하게 해주는, 가격대는 좀 있지만
맞아.
드셔보세요, 꼭.
꼭!